인동 만세로 광장 일대에 가득한 태극기 물결과 독립만세의 함성이 마치 106년 전 인동 가마니 시장에서 있었던 만세운동을 연상케 하였습니다. 역사적 기록으로는 1919년 3월 16일 당시 인동 장날 정오 시각에 겨울 동안 짠 가마니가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시장에서 갑자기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소리가 들렸고, 장꾼들이 모두 소리나는 곳으로 달려가 보니 누군가가 쌓아놓은 가마니 더미 위에서 태극기를 흔들며 만세를 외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날 행사는 당시 만세운동을 기념하기 위한 문화단체 초청 공연으로 시작하였고, 행사장 일원에는 이달의 독립운동가 전, 손태극기 바람개비 만들기, 대한독립만세 캘리그라피, 태극기 문양 페이스 페인팅 등 부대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106년 전에 이 땅에서 독립운동을 위해서 초계와 같이 목숨을 버렸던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이 땅의 조상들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꼭 있습니다. 평화통일을 이루고 부국강병을 이루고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감히 넘볼 수 없는 그런 나라 만드는 것이 우리가 이 시대에 안고 있는 가장 큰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 여러분, 인동장터 만세운동은 억압 속에서도 자주와 독립을 외친 우리 민족의 자부심이자 역사의 산 증거입니다. 당시 이곳 장터에서 태극기를 흔들며 독립을 외쳤던 수많은 영웅들의 결단과 용기는 우리의 가슴 깊이 새겨야 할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그날의 용기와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사명은 이 숭고한 독립정신을 후손들에게 전하고 더욱 밝은 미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념사에 이어서 동구 고운매 합창단과 AA 퍼포먼스 팀 그리고 어린이들이 함께 부르는 독립군가 합창 순서가 있었습니다. 한편 독립만세 운동을 주제로 한 우리의 결의라는 제목으로 퍼포먼스가 펼쳐졌는데 참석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인동장터를 기억을 할 것 같아요. 잘 만든 작품이었습니다. 인사할게요. 차렷, 경례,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만났던 대전 댄스 문화원 청소년 댄스 동아리.
홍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인동장터 독립만세운동과 같은 우리 지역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이러한 기념행사를 통해서 선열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후손들에게 나라 사랑과 자유의 높은 가치를 계속 전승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CMB 시민기자 조선구입니다.